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어, 나름대로 뭐 아주 깊이 있게 분석은 못했지만 나름대로 두 경기를 한번 훑어봤는데, 그 중에서 음, 나름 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경기가 그 내용이 있는 것 같아서 하여튼 영상을 짧게나마 지금서부터 하여튼 오 분 내로 두 경기 잽싸게 진행할게요. 자, 워싱턴하고 휴스턴, 워싱턴 조시아 그레이. 뭐 조시아 그레이가 일단 볼넷이 조금 많은 투수인데 발데즈도 마찬가지지. 둘 다 볼넷이 조금 많은 투수인데 조시아 그레이도 직전 경기에 볼넷이 적었다. 조시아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볼넷이 적은 다음에 그 다음 경기에서 호투하는 데이터가 있어. 분명히 있어. 그런 데이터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휴스턴이 뭐 워낙 흐름이 너무 좋고 또 막강한 휴스턴이지만 어쩌면 조시아 그레이 상대로 조금 고전할 수도 있어. 한 조시아 그레이가 실점한 일 실점, 이 실점 이내로 막을 수도 있다. 나는 이렇게 보고 있어. 프레임버 발데즈하고 프레임버 발데즈가 좌완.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어, 좌투수 상대로 타율이 매주 매우 낮은 팀. 좌투 상대로 승보다 패가 훨씬 많은 팀. 워싱턴 같은 경우에 어, 인터리그 홈 경기에서, 지금 인터리그 게임이지. 인터리그 홈 경기에서 좌투 상대로 어, 잠깐만, 이거는 컨닝 좀 해야겠다. 기억이 안 난다. 몇 승 몇 패였더라. 음. 좌투 상대로 빨리 끝낼라 그랬더니 씨, 팔 승 이십 패. 음. 인터리그 홈 경기에서도 좌완 상대로는 뭐 그냥 그닥 그런데 중요한 데이터가 하나 있지. 워싱턴은 인터리그 홈 경기에서 강팀 상대로 승률이 오 할 넘는 팀 상대로 최근 열 경기 중에 일곱 경기를 이겼다. 그 다음에 워싱턴이 최근 인터리그 홈 경기만 그냥 뭐 강팀이든 약팀이든 놓고 봤을 때 열두 경기 중에 아홉 경기나 이겼다. 이거는 휴스턴 데이터도 그렇고 오늘 조시아 그레이가 잘 던질 내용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휴스턴이 마행까지는 못해. 어쩌면 휴스턴이 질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물론 발데즈도 호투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어쩌면은 이 경기에서 더 좋은 선택은 언더일 수 있어. 왜냐면은 음, 일단 휴스턴도 어, 승률이 그렇게 좋지 못한 팀 상대로 인터리그 원정 경기에서 언더가 최근 다섯 경기 전부 다 언더였고, 그리고 어, 승률이 사 할 안 되는 팀 상대로도 최근 열여섯 경기 중에 열세 경기가 언더. 음. 워싱턴도 마찬가지지. 워싱턴도 언더 경기가 훨씬 많지. 원, 워싱턴이 좌투 상대로 최근 열 경기 중에 여덟 경기가 언더. 어. 그 다음에 인터리그 경기 중에서도 여섯 경기 중에 네 경기가 언더. 뭐 이런 상황에서 이 경기는 오버는 못 던져. 어, 발데즈가, 발데즈도 오늘 호투할 데이터가 있고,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좌타자들이 많은데 발데즈 같은 경우에는 좌타자 상대로도 피안타율이 낮은 편. 오늘 조시아 그레이랑 발데즈가 호투해주길 바라고, 또 워싱턴의 불펜이 홈에서만큼은 약하지 않은 워싱턴의 불펜이지. 뭐 지금 결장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많이 올라올 애들도 거의 없는 게 사실인데, 어찌됐든 워싱턴의 홈에서의 불펜 방어율은 이 점 사구밖에 안 된다. 휴스턴이 방어, 그 불펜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어, 원정에서 방어율이 삼 점 삼팔, 홈 원정 합치면 휴스턴 불펜 이 점 사삼 방어율. 음, 둘 다 이 점대인데 이 경기는 언더가 훨씬 유력해 보인다. 그래서 이 경기는 워싱턴 언더 픽할게. 나는 휴스턴 승, 마엔승은 안 가. 어. 워싱턴 풀엔을 누르느냐 안 누르느냐만 있을 뿐, 어, 일단 이 경기에서는 언더 먼저 선택하고 워싱턴 풀엔이 더 유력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 또 욕심내지 말고 언더만 선택. 여기 SportsBettor one pick에 언더라고 써놨지. 오늘은 언더만 선택할게. 자, 메츠하고 시애틀 경기, 슈어저하고 곤잘레스. 어제 잠깐 프리뷰하는 동안 내가 이거는 딱 각도가 이거 마인, 마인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두 투수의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마르코 곤잘레스는 지금 일 승 사 패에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육이 넘어. 어. 메이저리그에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 넘는 애들 보기 힘들어. 못 던지는 걸로 그렇게 못 던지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 볼넷이 아주 많은 것도 아닌데 피안타율이 일단 높고, 피안타율이 또 조금 떨어지는 날엔 또 볼넷이 많고. 음. 메츠가 어제 백구십구에서 제, 내가 프리뷰할 때 마이너스 이백사십이었거든. 근데 지금 이백칠십오까지 올라갔다. 계속 슈어저 때문에 곤잘레스는 너무 못 던지고, 메츠는 어 지금 이십이 승 십일 패 홈에서 구 승 오 패인데다가 슈어저니까 계속 올라서 마이너스 이백칠십오, 마엔승이 정배. 그래서 나는 어제 솔직히 그냥 딱 이 기준점만 보고는 마엔의 언더라고 생각했어.
근데 분석을 하면 할수록 어? 이거는 언더가 쉽지 않겠는데? 뉴욕 메츠가 다득점을 해서 언더가 쉽지 않은 게 아니라 이 막스 슈어저가 조금 불안 요소가 많이 있다. 그러니까 최근에 두 경기의 내용도 그닥 좋지 못했고, 그리고 시애틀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오 미만의 잘 던지는 투수 상대로 강해. 뜻밖의 데이터지. 굉장히. 하루 휴식하고 난 다음에 잘 던지는 우투 상대 템파베이의 걔 누구야? 엄청 잘 던지는 우투 상대로 팔 득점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스 슈어저도 맥스 슈어저도 조금 페이스가 안 좋은 상태에서 하루 쉬고 나서 원정에서 우투 상대 시애틀을 만났다. <clears throat> 메츠의 마엔승이 곤잘레스가 약하니까 가능할지 몰라도 나는 아주 쉬워 보이진 않는데, 내가 볼 때는 어제는 내가 마엔의 언더 얘기했는데 이거는 분석하면 할수록 오버야. 그러니까 내가 조금 바꿔서 미안하긴 한데 오버사이드가 보이는 이유 중에 음 일단은 시애틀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오 미만의 투수 상대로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네 경기가 오버야. 그러니까 기준점이 낮을 수밖에 없는 잘 던지는 투수들을 만났을 때, 그러니까 기준점이 육 점 오 미만인 경기에서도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네 경기가 오버거든. 그러니까 잘 던지는 투수를 만났을 때 생각보다 더 많은 득점을 하거나 또 많은 실점을 하는 성향이 있다. 우투수 상대로 최근 열여섯 번 인터리그 원정 경기 중에 열네 번이 오버가 났다. 이거는 언더는 못 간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경기는 첫째 픽은 오버, 그 다음에 두 번째 픽은 시애틀 풀엔. 그럼 요거 정리를 하면 이따가 아홉 시 경기에서 이거 다 채워서 넣을 거예요. 일단 여덟 시 경기 두 개를 픽해서 조합을 한다면 이거를 one pick이다 넣진 않을게. 오늘 one pick은 아껴둬야지. 강승부 가야 되니까. 조합 픽 하나로 한번 넣어보자. 워싱턴 언더하고 팔 언더. 메츠가 좌투 상대로 타율이 굉장히 안 좋지. 어, 일할 때의 타율인데 뉴욕 메츠가. 근데 그러니까 마르코 곤잘레스 상대로 오늘 뭐 엄청 잘 칠 것이다 라고 보기는 쉽지는 않아. 뉴욕 메츠의 타율이 좀 낮아, 좌투 상대로. 근데 희한하게 좌투 상대로 오버 경기가 많아. 좌투 상대로 타율은 낮은데 오버 경기가 많다. 왜 그럴까? 어.
타율은 낮지만 이제 집중력이 높았다든지 아니면 상대한테 실점이 많았다든지 그렇게 볼 수 있겠지. 이렇게 한번 조합. 그런 다음에 워싱턴 휴스턴의 장주를 꺾는 건 조금 불안 요소가 있지만 워싱턴 풀앤 오버, 그 다음에 메츠 오버 이렇게 한번 하나 더 던져보고, 그리고 뭐 네 개 다 묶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가로하고 메츠 오버라고 쓰면 안 되겠네. 시애틀 오버라고 써야 되겠네. 어, 시애틀 풀앤 볼 거니까. 자, 그러면 나는 이제 고민되는 게 이 메츠 칠 오버는 불안 요소가 있는 게 뭐였냐면 기준점이 이거는 딱 마엔의 언더각이거든. 마엔이 정배에다가 칠 언더가 역배일걸? 내가 피나클에서 현재 보면, 아, 이거 진짜 녹화가 너무 길어지는데 오 분 내로 짧게 딱 해가지고 컴팩트하게 딱 끝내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메츠 칠 언더, 잠깐만, 칠 언더가 역배인지 정배인지 좀 잠깐만 그것만 볼게. 피나클에서 역배야. 어. 메츠 마엔이 정배, 칠 언더가 역배. 그래서 시애틀 풀앤의 오버, 풀앤, 시애틀 풀앤이 저 역배란 얘기지. 그렇잖아. 메츠가 마엔이 정배니까. 근데 홈경기 마엔이 정배이면 사실 요 그림상으로는 마엔의 언더각이거든. 그치? 마엔 정배에 언더 역배. 마엔의 언더각인데 오늘은 한번 뒤집어 볼게. 음. 메츠 오버로. 요거 두 개를 먼저 조합하지 뭐. 그래서 배팅 가치가 얼마나 있나 생각해보면 뉴욕 메츠 오버 때문에 조금 줄여서 갈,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시애틀 오버라고 써야지. 조금만 내용에서 조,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조합도 소액 정도는 한번 던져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따가 아, 아홉 시 경기 이후들로 또 좋은 게 있으면은 실시간 방송을 정확하게 딱 시간은 못 정해도 하여튼 켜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와줘야 돼. 특히 우리 멤버십 사람들. 멤버십 아닌 사람들은 어, 구독하고 좋아요, 특히 좋아요 한 번씩 꼭, 꼭 눌러주길 바랍니다. 녹화 끝.